5-1번 풀이 방법도 익혀줘야 돼. 새로운 다른 풀이 방법 얘기해 줄게. 자, 이 직선과 이 곡선이 접한대. 접한다는 얘기는 뭐지? 그렇지. 그 순간은 같아지는 거지. 그치? 그러면 12x 플러스 k와 누구? 2x의 3승 마이너스 3x의 제곱이 같다. 이 순간점을 찾으면 되잖아. 그 순간이 돼 있도록 해주는 k 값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. 그래 놓고 k는 상수야. 얘는 x들은 숫자니까 x들끼리 모아놓고 k 숫자 x는 x대로 모으고 왜 모을까? 그렇지. x는 도함수가 가능하니까 도함수 prime 할 때 가능하니까 모으고 그 다음에 k는 도함수 할 수 없는 애는 놔둬놓고 얘는 직선이 된다. x축과 같이 y는 k 이런 식으로 직선이 되는 거니까 얘 따로 얘 따로. 그래서 요 앞에 있는 걸 뭐라고 한다고? 오케이, fx라 하고 얘는 gx라고 하자. 그치? 그래서 fx 곡선과 직선이 만난, 접한, 만나는 게 아니지 접할 때 했으니까 자, fx는 뭐 2x의 3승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라고 하고 gx는 k라고 한다 그랬지. 자, f'x는 6x의 3승 마이너스 6x의 마이너스 12, 6으로 내면 6x 2승. 자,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 6. 아까하고 똑같이 나오는 거 발견했지? 앞에 거 5번하고 첫 번째 풀이 방법하고 똑같다, 그치? 이때 x는 얼마? 2x는 마이너스 2가 된다고. 됐니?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내가 f'이니까 어떻게 마이너스 1과 2 해가지고 이렇게 뿔마 뿔이지. 그리고 실제로 그래프에 그리면 마이너스 1일 때는 얼마니? 여기에다가 fx, 여기 fx야. 여기에 마이너스 1을 넣는 거지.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f 마이너스 1은 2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1이지. 플러스 12. 그래서 똑같이 아까처럼 7이 나올 거야. 7. 여기가 7. 여기가 7이라 하고 그 다음에 F2는 똑같이 넣어주면 어떻게 나와? 20 넣어, 20, 아까 마이너스 20 나왔나? 2 넣어주면, 그치? 마이너스 20 이렇게 될 거야.
계산하면 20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누가 등장해? 그렇지. 기다리고 있던 gx가 등장합니다. Gx가 y는 k 이런 식이죠. 그쵸? 그러니까 gx 그래프는 쌤 빨간색 접하는 경우 생각해줘. Y는 k 이렇게 요렇게 접해요. 그치? K 이때 k일 거나 첫 번째 경우, 두 번째 경우 누구? 여기 밑에 극소값에 접할 수도 있겠지. 이렇게 k가 될 수도 있다고. 이해되니? 그 순간 접하는 거니까 이렇게 그려야 돼. 만약에 세 곳에서 만난다 그러면 요 사이에야 되고 7과 마이너스 20과 7과 이 사이에 k가 있어야 되고 접한다 그러면 여기 있어야 되고 이 많이 풀어본 문제지. 그치? 그래서 누구? K가 누구 7이 될 수도 있고 k가 마이너스 20이 될 수도 있다고. 이해되니? 접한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요 구간만 보면 된다고. 극대값, 극소값이 k 지나간다 생각해주면 근데 양수 k니까 얘 버리고 얘만 가져와서 k는 7이 되지. 어떤 것도 쉽니? 편한 방법을 하는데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지금 방법 5-1번 풀이 방법 추천합니다. 그래야지 이게 뒤에 가서 심화 문제 푸는데 응용 많이 가능하거든요. 익혀주세요.